사주로 볼 때 성향 자체가 꺾이질 않는다고. 장군은 아니에요.
장군 아니에요.
어, 꺾이질 않는데 이 사람은 신복을 잘 뒀어. 좋아요 눌러주세요, 제발 꼭꼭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개천에서 용났다. 어찌됐든 간에 이분은 지고지순한 부분도 있지만은 이 고집이요.
네. 네네.
누구도 못 꺾어. 이 고집으로 따지면. 그리고 내가 한번 가야 될 길을 가게, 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이 성향 자체가, 사주로 볼 때 성향 자체가 꺾이질 않는다고. 장군은 아니에요.
장군 아니에요.
어, 꺾이질 않는데 이 사람은 신복을 잘 뒀어.
아,
내 밑에 직원들을 잘 뒀다고 그래. 직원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그래? 부하라고 그래야 돼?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항상 보호를 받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
어, 네.
보호를 받고 이 사람한테 충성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.
어,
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정치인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구설 없는 사람이 없고 그냥 너 죽이기 나 죽이기 하니까 그런 부분도 난 모르겠고, 어쨌든 이 사람 사주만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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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꺾이지 않아. 꺾이더라도 꺾이는 것 같아도 뒤로 한 발 물러섰다 다시 나오는, 들어가고 나가고 문 열고 닫고를 적절하게 잘하는 사람이야. 우리가 이제 이낙연 하면 이낙연 인민, 우리 그 이제 이름만 알고 얼굴만 알잖아. 사실 그 사람 사생활에 뭐에 뭐 굳이 우리가 큰 관심은 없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우리 같은 경우는 더하지만. 근데 이분 사주로 봤을 때는 어찌됐든 간에 이 들, 들어가고 나갈 줄 알고 내가 숟가락을 얹는다, 숟가락을 내린다, 이런 부분들을 조절을 할 줄 아는 분이야.
음, 네. 어,
내가 이제 내 이득을 조금, 조금 내려놓고 언제는 좀 배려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이분은 뭐 항상 구설이 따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정치인들은 어찌됐든 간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말의 실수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.
네. 네. 음, 네.
말씀하시는데 그런 부분만 조금 잘 넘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
말 한마디로 좀 이렇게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들도 많으니까 어, 좀 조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.
그럼요. 음. 그럼 항상 따라다니니까 구설은.
네. 저희가 이낙연 후보자를 지지해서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오해 없이 좀 시청해 주시길 부탁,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
네.
자, 선생님, 자, 마지막으로 우리 후보자님이 이제 정치에서 일을 하실 때 어, 바라는 점, 앞으로 어떤 국민들의 어떤 마음을 좀 더, 어, 좀 감싸 안아주길 바라는지 좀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.
네. 네. 음. 음, 음. 어, 우리 잔잔한 정에 사람이 마음이 흔들리고 감사의 표시가 되거든.
네.
큰 거에 기대하진 않아요.
음,
우리, 우리 국민들이.
네.
저도 마찬가지고. 그냥 잘 먹고 잘 살자가 제일 기준이잖아.
<laughs> 그렇죠.
제일 어렵지만.
네.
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정치에 이용을 안 했으면 좋겠고, 어, 작은 거에 좀 귀를 기울여서 그 섬세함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.
음, 네.
어, 대본으로만 섬세하지 말고 정말로 봤을 때 우리 목소리 하나같이 그냥 편안한 마음을 전달받았으면 좋겠어.
음, 네. 음,
편안한 마음을 그대로 우리한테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지.
네.
아마 우리 국민들이 그런 걸 바랄 거예요.
네.
저희 선생님도 한 국민으로서 그냥 정치하시는 분들에게 바라는 마음을 기대하는 거 그리고 이런 거를 좀 말씀하신 거지 어, 큰 뜻은 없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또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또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